안녕하세요. 성심요양보호사교육원 원장 박경숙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응급상황 대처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급처치의 정의를 먼저 살펴보면 어, 기도를 확보하고 심장을 박동시켜서 생명의 어, 위험과 증상 악화를 방지하는 행위를 우리가 응급처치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응급처치의 목적은 인명을 구조하고 고통을 경감시키고 상처나 질병의 악화를 방지하고 심리적인 안정을 갖게 하는 게 응급처치의 목적입니다. 자, 응급처치 방법인데요. 어, 일일구에 신고하셔야 되겠죠. 응급상황이 생겼으니까. 그리고 응급처치는 응급처치 교육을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의 지시에 따르는 게 좋고요. 세 번째, 본인과 주위 사람의 안전에 주의를 기울이고요. 네 번째, 긴급을 요하는 대상자 순으로 처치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대상자를 가급적 옮기지 말고 옮겨야 할 때는 적절한 운반법을 따르도록 합니다. 그리고 어, 요양보호사의 모든 행위는 전문 의료인에게 인거, 인계할 때까지 응급처치는 계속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화학약품이라든지 약물, 잘못 먹은 음식, 구토물 이런 것들은 병원에 함께 가져가도록 하고 대상자의 증거물이나 소지품은 보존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응급상황들에 대해서 하나씩 좀 살펴볼 건데요. 먼저 질식입니다. 자, 질식의 증상은 일단 기침을 하게 되고요. 토하거나 호흡곤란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새파랗게 몸이 변하는 청색증이 오죠. 자, 질식 돕기 방법인데요. 어, 이물질이 육안으로 보인다. 그럼 먼저 큰 기침을 하라고 합니다. 절대 손을 집어넣어서 빼려고 하지 않습니다. 시험에 어, 이물질이 육안에서 보이는 경우는 손을 넣어서 뺀다 이렇게 나오면 틀리는 거죠. 여러분 절대 그런 거 고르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구토 유발 행위는 시간이 지체되어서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손을 넣어서 토하게 하는 것들은 위험합니다. 자, 하임리히 방법인데요. 의식이 있는 경우에는 우리 이제 하임리히를 한다고 이제 많이 알고 계시죠, 여러분? 자, 하임리히는 몸 뒤쪽에서 서서 어, 한쪽 주먹을 대서 대상자의 명치 끝에다가 대고 다른 주먹으로 이렇게 감싼 다음에 양손으로 복부를 어떻게 후 상박으로 훅 이렇게 힘차게 차서 밀어 올리는 겁니다. 자, 의식이 없다라고 하면 일단 신고하셔야 되고요. 이물질이 있는지 확인하고 제거한 다음에 의식이 없다면 심폐소생술을 먼저 하셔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경련인데요. 경련일 때는 몸이 뻣뻣하게 굳죠. 그리고 호흡곤란이나 의식 변화가 있을 수 있고요. 침을 흘리거나 괄약근의 이완으로 대소변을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돕기 방법인데 이것도 시험에 좀 자주 출제가 됩니다. 어, 머리 아래에 부드러운 것을 대주는 게 좋고요. 단추, 넥타이 이런 건 좀 풀어주는 게 좋고, 얼굴을 옆으로 돌려서 어, 분비물이 밖으로 흐를 수 있도록 기도를 확보하는 게 중요하고요. 특히 입에 이물질을 넣어주지 않는다. 손수건이나 휴지 같은 걸로 혀 깨문다고 입에 넣어주고 그러면 절대 안 된다. 이게 기도를 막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시험에 되게 많이 출제가 되는 부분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 어, 그리고 경련이 있는 환자들은 절대 붙들지 않습니다. 붙들면 다칩니다. 붙들지 않고 놔두면 그냥 경련, 경련이 되다가 이렇게 어, 멈추면 괜찮거든요. 그럼 근육이 뒤틀리거나 다치지 않는데 붙들면 뒤틀리면서 다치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 붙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경련성 어, 질환이 없던 대상자가 만약에 뭐 오 분 이상 발작을 한다 그러면 뇌에 어떤 문제가 있거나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뇌 손상이 시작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일일구에 반드시 신고하시고 시설장이나 간호사에게 보고하셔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화상인데요. 화상, 화상 시에 일 차 관찰해야 될 내용은 첫 번째, 기도 확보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열 손상이나 흡입으로 인한 손상일 때 특히 확인을 잘 하셔야 되고요. 기도 부종으로 인한 호흡곤란이 있으면 바로 병원 이송하셔야지, 안 그러면 기도가 부어 올라가지고 사망할 수 있습니다. 자, 화상 시 이 차 반응 관찰 내용인데요. 의식 반응이라든지 수준을 먼저, 의식 수준을 먼저 평가를 하고요. 어, 신체 주요 부위에 어, 손이나 발, 관절, 생식기 뭐 이런 데 어디가 화상을 입었는지 관찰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화상의 수준은 일 도, 이 도, 삼 도로 나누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여러분? 자, 일 도 화상일 때는 표피만, 어, 손상이 되고요. 작은 부종이 있습니다. 그래서 놔두면 자연 치유되죠. 자, 이 도 화상 같은 경우는 진피층의 일부가 손상이 되고요. 수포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삼 도는 피부 전층의 손상이 오면서 괴사가 되고요. 체액의 손실이 오게 됩니다. 자, 화상 돕기 방법인데 일단은 먼저 뜨거운 물이나 불에 의한 화상입니다. 자, 이거 시험에 많이 출제가 됐는데, 어, 십오 분 이상 찬물에 담근다가 정답입니다. 화학 화상인 경우가 흐르는 물이고요. 어, 뜨거운 물이나 뜨거운 불에 대한 화상은 담근다가 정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흐르는 물이 뭐라고요? 화학 화상. 담근다는 뭐라고요? 뜨거운 물이나 불. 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붙은 옷은 당연히 잘라내셔야 되겠고요. 된장, 간장, 기름, 핸드크림, 치약 바르지 않습니다. 뭐 엊그저께도 <laughs> 저희 어르신 화상 입으셨는데 치약 발를 발라달라고 막 <laughs> 저한테 오신 거예요. 나 치약 좀 발라줘 이러셔가지고 왜요? 이랬더니 나 뒤었어? <laughs> 이러시는데 어르신들은 많이 그렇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화상이 더 깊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물집 터트리지 않는다. 이것도 시험에 정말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도 화상입니다. 밀폐된 공간이나 뭐 이런 데서 연기나 가스로 인한 화상일 때, 또는 이제 기도가 붓거나 염증이 생겨서 호흡곤란, 쉰 목소리가 있을 때는 기도 화상이구나 이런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목 주변의 옷을 풀어주고 상체를 높여주는 게 필요합니다. 자, 전기로 인한 화상인데요. 전류가 드나드는 부위에 상처가 생겨서 뭐 인풋 아웃풋이 있거든요. 그래서 막 예를 들어서 한쪽 손에 그렇다 그러면 들어간 자국이 있고요. 이렇게 반대쪽 손에는 나온 자국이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삽니다. 근데 안 나오면 죽을 수도 있어요. 어, 그리고 고압류는 심장 박동을 방해해서 심정지 위험이 있고요. 전원을 차단을 확인하고 감, 감전 원인을 제거하고 소독된 거즈, 반드시 마른 거즈여야 됩니다. 감전일 때는 젖은 거즈는 안 되고요. 화상 부위를 덮고 병원으로 이송하도록 합니다. 자, 화학 약품에 의한 화상인데요. 청소용 염산, 표백제, 뭐 살충제 뭐 이런 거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화학 화상은 흐르는 찬물에 십오 분이라고, 뜨거운 물은 십오 분 동안 찬물에 담근다라고 구분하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때도 소독된 마른 거즈입니다. 마른 거즈를 덮고 가셔야지 젖은 거즈 덮고 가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화상 예방을 위해서 요양보호사의 역할은 어, 주로 이제 뜨거운 물에 의해서 노인 화상이 많이 생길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안전준칙을 잘하고 세심한 부, 부분까지 관찰을 하도록 하는 게 필요하고요. 자, 이번에는 골절입니다. 어, 골절의 증상은 신체 양쪽을 비교해서 양쪽이 다르거나 통증 부위에 부종이 있거나 통증으로 인해서 움직이지 못하거나 뼈끼리 부딪히는 소리가 날 때는 우리가 골절이구나 이런 거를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 돕기 방법은 첫 번째, 안정시키고 절대로 스스로 움직이지 않도록 한다. 두 번째, 장신구를 제거한다. 세 번째, 체온을 유지시켜준다. 네 번째, 냉찜질을 해서 상처 부위에 냉찜질을 해서 염증을 예방한다. 어, 그리고 다섯 번째 부분을 보시면 개방된 상처, 출혈 부위 이럴 때 거즈를 덮고 지혈한다. 일단은 출혈이 있으면 지혈하는 게 중요하고요. 튀어나온 뼈는 직접 압박하지 않는다가 정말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튀어나온 뼈를 냉찜질한다 이렇게 나오면 틀립니다. 튀어, 튀어나온 뼈는 압박을 하거나 이렇게 누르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부목하는 건 뭐 다 아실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상처 부위 냉찜질하고 기억하시고 튀어나온 뼈는 압박하지 않는다. 그리고 스스로 움직이도록 하지 않는다. 골절이 의심되는 것 같은데 어르신 한번 일어나 보시겠어요? 라고 하든지 한번 움직여 보세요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출혈입니다. 어, 출혈 시 대처 방법은 지혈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위생장갑을 착용하고 어, 출혈 부위 노출된 부분을, 출혈 부위를 이제 옷이 만약에 이렇게 덮여 있다면 잘라내야 되겠죠. 그래서 노출시키고, 그 다음에 멸균 거즈로 출혈 부위를 직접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압박붕대로 이제 어, 감아줄 때는 어, 혈액순환은 유지가 될 정도로 압박을 하셔야지, 아예 혈액순환이 안 될 정도로 막 너무 세게 감아버리시거나 하는 거는 안 되고요. 출혈 부위를 심장보다 좀 높게 하면 어, 지-, 출혈이 훨씬 덜 됩니다. 그래서 높게 하는 거 필요하고요. 어, 약물의 오남용 및 중독 증상인데요. 그 약물 부작용의 증상입니다. 오심, 막 메스꺼리거나 토하거나 배가 아프거나 설사하고 뭐 가슴이 두근거리고 흉통이 있거나 뭐 호흡곤란이 있거나 어, 혼돈 상태에 빠지거나 발작을 일으키거나 심하면 의식을 잃을 수도 있고요. 우리 여러분 타이레놀 잘 아시죠? 이 타이레놀을 너무 자주 습관적으로 드시다 보면 간이 다 망가지기 때문에 어, 너무 자주 드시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자, 어, 이번에는 안전한 약 사용을 위한 삼 단계를 보겠는데요. 첫 번째, 단골 병의원과 약국을 정해서 다니면, 아, 거기에서는 항상 내가 이제 먹는 약, 어, 내가 나한테 투여되는 약들이 어떤 걸 알기 때문에 오남용을 좀 막을 수가 있겠죠. 또 두 번째는 현재 복용 중인 의약품에 대해서 알려주고요. 어, 이건 고혈압약이에요. 이건 당뇨약이에요. 뭐 이런 거. 그다음에 정해진 방법에 따라서 약을 복용하도록 합니다. 자, 반드시 약은 무엇과 함께 복용합니까? 그쵸? 물과 함께 복용하셔야겠죠. 그래서 우유, 녹차, 커피, 특히 녹차나 커피랑 드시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카페인이 어, 약물의 흡수를 방해하기도 하고요. 위벽을 다 깎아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위경련이 일어나거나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카페인이 든 음료와 약을 같이 드시면 안 됩니다. 자, 또 자몽 주스는 어, 고혈압과 고지혈증의 부작용을 증가시킵니다. 이 자몽 주스는 전에도 제가 한번 가-, 앞, 앞쪽에서 정리해드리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원래 약물과 반대 효과가 나타나게 하는 게 자몽 주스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고혈압 약을 먹었으면 혈압이 올라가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요. 혈압을 올려버립니다.
네, <laughs> 그래서 부작용을 오히려 나타내, 반대, 약물과 반대작용을 나타내는 게 자몽주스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자몽주스는 절대 약물하고 같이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조심하셔야 될 게 고혈압과 고지혈증 약입니다. 자, 철분제는 어, 이제, 이제 대부분은 물과 함께 복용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철분제는 그때 우리 빈혈에서 배웠지만 비타민 C와 함께 복용을 하면 철분의 흡수를 도와주는 애가 비타민 C라 했잖아요. 그래서 유일하게 주스 같은 거랑 먹어도 되는 애가 철분제입니다. 그래서 철분제는 오렌지 주스와 복용을 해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더 좋습니다. 자, 약 사용 시 주의할 점입니다. 절대로 두 배 이상 용량을 복용하지 않는다. 약을 삼키는 것이 힘들다고 다 잘라주거나 갈아주면 안 된다. 그런데 잘라줘도 되는 약이 있는데 절단선이 있는 약은 괜찮다. 갈아주거나 잘라줘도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 약을 복용하거나 그러지 않고요. 어, 약을 보관할 때는 정해진 보관 방법에 잘 따릅니다. 자, 이번에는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어, 심폐소생술의 목적은 일단, 일단은 심장마비로 인해서, 어, 이제 심장이 활동이 멈추고 폐가 활동이 멈춘 것을 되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심장 박동을 뛰게 해서, 어, 혈액순환을 유지해주고 호흡을 살려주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심장과 뇌에 산소를 공급하는 게 씨피알의 목적입니다. 사 분에서 육 분 정도 뇌가 혈액 공급이 되지 않는다면, 어, 산소가 공급이 뇌에 되지 않아서 뇌 손상이 옵니다. 살펴보면 반응 확인을 할 때, 어, 정상적인 호흡을 하면 옆으로 누운 자세로 이제 기도로 이제 뭐 이물질 같은 게 넘어가지 않도록 회복 자세를 취해주면 되고요. 어, 두 번째 이제 그 구조 요청을 할 때 주변에, 어, 이제 환자가 있다라고 하면 그 누가 신고를 해줄 것인지 거기 빨간 티 입으신 분 일일구에 신고 좀 해주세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지목을 해주셔야 하고요. 세 번째 이제 어, 가슴 압박을 할 때는 먼저 맥박이 지금 뛰고 있는지 아닌지, 그러니까 맥박을 잡아보면 이분이 지금 심장이 뛰고 있는지 안 뛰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맥박은 경동맥에서 잡게 되는데, 이 경동맥은 이 후두와 흉수의 유돌근 사이에 함몰 부위, 쏙 들어간 부위가 있죠. 거기다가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대보면 팔딱팔딱 뛰시죠, 여러분? 네, 이게 경동맥인데 이게 맥박이 없다라고 하면 가슴 압박을 하는 건데요. 어, 지점은 양쪽 유두를 연결한 선의 중앙에 손을 대시고, 어, 속도는 일 분에 백 회의 속도로 횟수는 삼십 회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몇 센치가 눌리게 하냐면 오 센티미터가 눌리게 합니다. 음, 이게 이제 속도와 횟수를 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어, 이제 분당 백 회 속도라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일 분에 백 번 정도 하니까 한 영 점 칠오 초 정도 속도로 누르셔야 되고요. 어, 누르는 횟수는 삼십 회입니다. 자, 그래서 인공호흡과 이 맥박, 아니, 가슴을 압박하는 이거의 비율을 보면 가슴 압박이 삼십 회, 인공호흡이 이 회잖아요. 그래서 삼십 대 이의 비율로 한다라고 나오죠. 그리고 누르면 몇 센치가 들어가게? 그쵸? 오 센티미터가 들어가게 누릅니다. 자, 그런 다음에 기도를 유지하셔야 되는데, 기도를 유지할 때는, 어, 이마는 뒤로 누르고 턱은 위로 들어서 고개가 이렇게 들, 들리면 기도가 열린다 그랬죠. 이게 기도 유지 자세고요. 그 다음에 인공호흡을 해주게 되는데, 인공호흡을 할 때는 아, 아까 제가 이제 두 번 한다고 그랬잖아요. 일 초에 한 번씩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거를, 어, 이제 다섯 세트를 하셔야 해요. 다섯 세트를 하고 나면 숨이 돌아왔는지 심장이 다시 뛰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돌아오면 회복 자세를 취해주는데, 회복 자세는 옆으로 눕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순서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제일 먼저 뭐 한다고요? 그쵸? 반응을 확인해 봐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정신 차리세요. 이렇게 한번 이제 두들겨 봅니다. 어깨 부위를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두들겨 보고, 어, 반응이 없다, 의식이 없다 라고 하면 옆에서 누구한테 그 빨간 티 입으신 분 일일구 신고 좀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라고 그랬죠. 자, 그런 다음에 호흡을 확인을 하고 뭐부터 한다고요? 맥박 확인이랑 호흡 확인이랑 좀 같이 하는 거고요. 가슴 압박을 먼저 하는 거예요. 인공호흡보다. 예, 그래서 삼십 대 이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십이, 어, 가슴 압박이니까 그걸 먼저 하고 인공호흡을 한다. 그리고 반복적으로 다섯 세트를 한 다음에 반응을 확인한다 라고 했죠. 자, 이번에는 자동 제세동기입니다. 에이이디라고 하고, 어, 모든 이제 지하철에, 전철에 가면 이게 다 있죠. 요즘은 뭐 아파트 같은 곳에도 많이 있고요. 어, 이런 자동 심장 충격기라고 이제 하는데요. 심폐소생술 적용 이후에도 환자의 맥박이 돌아오지 않는다. 그러면 이걸 쓰면 효과가 좋습니다. 자, 이것도 시험에 가끔 출제가 되는데, 어, 이것 이제 붙이는 위치 시험에 많이 나오고요. 또 이거 서, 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찾아라 뭐 이렇게도 시험에 나옵니다. 자, 먼저 이제 사용법인데 전원을 먼저 켜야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전극 패드를 어디에다가 붙여요? 그쵸?
한 장은 오른쪽 이 쇄골 아래에, 한 장은 왼쪽 유두선 밑 겨드랑이 쪽에다가 붙입니다. 그러니까 어, 왼쪽 하면 그 왼쪽 겨드랑이 쪽에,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심장은 제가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붙이는 위치를 보면, 아, 왼쪽은 가슴 쪽, 그럼 반대쪽에 하나 붙여야 되겠죠? 반대쪽은 오른쪽 쇄골 밑, 이렇게 네, 붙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심장 붙이고 났으면 심장 리듬을 분석을 해야 되겠잖아요. 그러면 이제 분석 중, 이렇게 분석 중입니다. 환자에게서 손을 떼주세요. 뭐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손을 떼셔야 돼요. 내가 만약에 손을 대고 있으면 내 박동이 여기서 분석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환자한테서 손을 떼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제 이분이 심장 박동이 없다라고 하면 여기서 심장 충격이 필요합니다 라고 어 이렇게 이제 나오면서 차, 차지를 하거든요. 이제 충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충전을 시작하면 충전을 시켜놓고 가슴 압박을 그동안에 하고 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장 충격이 버튼이 깜빡깜빡 나 충전됐어 이러는 거죠. 깜빡깜빡 하면 어 이렇게 이제 버튼을 눌러주는 거예요. 근데 그때 손을 대고 있으면 그 사람도 전기 충격을 받아서 심장이 멈춰버릴 수 있어요. 심장이 멈추는 사람은 뛰게 하지만 뛰고 있는 사람은 멈춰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 손 떼시라고 하셔야 돼요. 그때는 다 떨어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충격이 확 이제 하고 되고 나면 그 다음에 다시 또 인공압박 하고 심표, 그 가슴 압박하고 어, 인공호흡을 삼십 대 이의 비율로 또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분마다 심장 리듬을 분석해서 반복적으로 실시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어, 응급처치에 대해서 우리 살펴보았는데요. 어, 여러분 제가 정리를 어, 조금 자세히 해드렸어요. 간단간단하게만 안 해드리고 어, 시험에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어, 그리고 어, 좀 알아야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기 쉽게 좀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여러분 책을 한번 쭉 보시고 어, 이거를 한번 이제 들어보시면 더 이해가 잘 되실 거고요. 이 부분을 듣고 어, 시험장에 가시면 시험 보실 때 제가 설명한 부분들이 잘 좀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래서 시험 보시기 전에 어, 이 정리해 놓, 올려놓은 부분들을 꼭 반드시 한 번 이상은 듣고 시험을 보러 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시험 잘 보셔서 반드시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